중년 다이어트 고민을 말끔히 해결했다는 주인공? 유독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야. 오, 제대로 하시네.
십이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최성임 씨.
어머,
입이 떡 벌어졌어요.
제가 한때는 칠십 킬로그램까지 나간 적이 있었어요.
나보다 한 살 동생. 왜?
제가 브라질에서 오 년 정도 살고 왔는데요. 육식이 너무 맛있어서 제가 매일 즐겨 먹었던 것 같아요.
예전 모습, 어머. 와, 저렇게 달라지시네요.
한국으로 돌아와 다이어트에 돌입. 삼 년 만에 피트니스 대회에 입상할 정도로 달라졌다는데.
잘했다.
야.
엄청 멋있다.
그렇다면 최성임 씨의 현재 체중은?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이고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십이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 상태고, 지금 체지방량을 봐보면은 마이너스 십일 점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아주 이상적이고 건강하고 이쁜 몸으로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보여줄 것이 있다는데 바로 다이어트 전에 입었던 옷.
야.
삼십사 인치예요.
어머.
근데 지금은 이십육 인치가 나가다 보니까 주먹이 몇 개나 들어가요.
뱃살은 줄이고 자신감은 끌어올린 주인공의 식단은?
저는 매 끼마다 단백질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렇게 생연어를 사서 샐러드를 자주 해 먹고 있어요.
단백질 식단 외에도 그녀에게 또 다른 비법이 있다는데 바로 샐러드 위에 뿌리는 정체불명의 가루.
저 요즘에 정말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음식에 뿌려 먹기도 하고 이렇게 물에 타서 수시로 마시기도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변비도 없어지고 물도 더 많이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요요 걱정 없이 십이 킬로그램 감량한 주인공의 비법 식품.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네, 자신만의 비법과 꾸준한 노력으로요. 체중을 무려 십이 킬로그램이나 감량한 주인공의 사연을 만나봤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야. 일단 뭐 거기 딱 앉아 계신 게 그냥 다부지다. 건강해 보이신다. 이렇게 뭐 생각이 듭니다. 맨 처음에 이게 운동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다고요?
제가 남편 직장 때문에 브라질에 오 년 살고 왔는데요. 음. 브라질은 아무래도 고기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매일 즐겨 먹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보다 보니까 살이 점점 찌고 그런 상태에서 한국을 왔는데 어느 날은 신발끈 묶기도 힘들고 발톱을 깎는데 힘들어지더라고요.
어. 응.
배가 자꾸 나와서. 그래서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인순이 씨의 피트니스 대회 도전을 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아, 저분도 저렇게 나이가 많으신데도 도전을 하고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나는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다이어트 결심을 하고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야.
대단하다. 저 이렇게 지금 마주 앉아 있는데 너무 건강해 보이시니까 난 정말 무엇인가라는 <laughs> 생각이 절로 드는데 너무 닮고 싶어요. 근데 살이 십이 킬로그램 빠지는 동안 체지방만 십일 킬로그램 엄청난 거잖아요. 이거 운동은 주로 어떤 걸 하신 거예요?
중년이 되다 보니까 뭐, 어, 뱃살도 막 자꾸 늘기도 하고 힙이 처지기도 하고 허벅지 근육도 자꾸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뱃살 운동이랑 허벅지 강화 운동, hip up 운동을 주로 위주로 많이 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삼십사 인치에서 이십육 인치로 뱃살이 줄었어요.
어.
과연 그러면 주인공이 십이 킬로그램 체중 감량에 성공한 또 다른 비법은 어떤 게 있는지 화면에서 공개되지 않은 비법 식품이 지금 저희 앞에 있거든요.
음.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이게 화면에서 본 가루가 나온 풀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우리 옛날에 봤는데.
모내기 할 때 그 벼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저거 한 판 이렇게 사서 심지 않았나요?
모나기, 모내기 벼. 예.
부추인가요? 애, 부추, 애기 부추가 저렇게
부추, 부추. 아,
애기 뭔가 이게 키는
생겼나요?
부추.
네.
작고, 그렇죠. 저희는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요. <laughs> 최성임 씨께서 어떤 건지 직접 좀 알려주세요.
바로 새싹보리입니다.
아, 이게 새싹보리야.
아, 새싹보리 이름은 들어봤어요.
요요 걱정 없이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새싹보리.
네, 새싹보리는 보리를 파종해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면 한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가량 어린 잎이 자라는데 이때 자라는 새싹을 바로 새싹보리라고 합니다. 이 새싹 채소는 작물이 종자를 틔우면서 발아를 할 때 활발한 대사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때 각종 영양소는 물론이고 폴리페놀과 같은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을 폭발적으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음.
따라서 새싹 채소의 영양분은 다 자란 채소보다 최대 백 배 정도 더 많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새싹 채소의 영양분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새싹보리는 장수의 나라 일본에서도 건강식품으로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다이어트는 어떤 도움이 되나요?
네, 이 새싹보리가 간 기능을 좀 살려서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바로 여기에 이제 핵심이 있는 거죠. 사실 우리 몸은 뭐 과식, 내외의 스트레스, 뭐 불규칙한 생활 습관 등 여러 가지 체내의 독소, 노폐물 등을 생성하고 가지고 있게 되는데 이것이 해독되지 않은 채로 몸에 쌓여 있으면 우리 몸의 정상적인 신진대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방해가 되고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부종이 잘 생기고 심지어 우리가 식욕을 조절하는 기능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대표적인 해독장기인 간이 체내의 독소의 약 구십구 퍼센트를 해독하면서 원활한 신진대사 그리고 우리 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이런 간 기능 개선이 좀 필수적으로 도움이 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럼 저게 어떻게 다이어트를 돕고 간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네, 그 새싹보리 속에 간 기능에 도움을 주는 그 성분이 바로 사포나린이라는 이런 성분인데요. 예, 항산화 물질 폴리페놀의 일종인 사포나린은 예, 새싹보리 분말 백 그램당 천오백십 밀리그램 이상이 있을 정도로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로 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한 그룹은 알코올만 섭취하게 하고 또 다른 그룹은 알코올과 새싹보리를 함께 섭취하게 했는데요. 어, 세 시간 후에 새싹보리 섭취군은 이 대조군에 비해서 이 혈중 알코올 농도가 이십사 퍼센트 감소했고요. 어, 열흘 뒤에는 간 조직 내 중성지질이 약 이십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또한 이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는 이 십육 주간 이 새싹보리를 섭취하게 하자 평균 몸무게가 팔 점 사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야.
단 결과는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새싹보리가 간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게 건강학적으로도 도움을 주느냐 이게 궁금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높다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새싹보리의 또 다른 대표 성분이 바로 폴리코사놀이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이 폴리코사놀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폴리코사놀은 식물의 보호막을 형성하는 천연 물질인데 새싹보리에 굉장히 많은 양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백 그램당 쌀겨에는 폴리코사놀이 이 점 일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고 사탕수수에는 이십칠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음.
이 새싹보리에는 무려 삼백사십이 밀리그램이 함유가 돼 있어서 이 사탕수수보다는 열두 배, 또 쌀겨보다는 백칠십 배 더 많은 양의 폴리코사놀이 함유가 돼 있습니다.
음.
어, 또 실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이 새싹보리 추출물을 팔 주 동안 섭취를 하게 한 결과 총 콜레스테롤은 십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십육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해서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진짜? 와.
단 결과는 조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아, 이 고지혈증뿐만 아니라 새싹보리는 혈당을 낮추는 데에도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요. 고열량, 고탄수화물의 섭취와 잘못된 생활 습관이 비만을 유발하고 또 혈당을 올려서 당뇨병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때 새싹보리가 당 분해 효소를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포도당의 체내 흡수를 막을 수가 있겠죠. 또 분해되지 않은 포도당이 밖으로 배출되기가 쉬워지니까 혈당도 낮추어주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새싹보리 추출물을 팔 주 동안 섭취하게 한 뒤에 혈액을 분석한 결과 혈당이 십 점 이 퍼센트 감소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어.
단 결과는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야, 아니 근데 제가 왜 이게 의아한 게 분명 새싹보리는 저렇게 파릇파릇하단 말이에요. 파란색인데 분말은 갈색이야.
음.
이게 왜, 왜, 왜 다르지? 이거 왜 달라요?
만약에 이제 잎부분만 분말로 한다 그러면 아마 조금 더 초록빛이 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분말로 나와 있는 제품 중에서도 뿌리까지 함께 이렇게 어, 제품화한 것들은 통째로 갈아서 살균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약간은 황갈색을 띠게 됩니다.
아, 아, 이거, 요거, 요거를 이제 통째로 다 갈은 거예요, 요걸요?
네.
그러면 이제 뿌리까지 다 먹어, 먹어도 된다는 얘기죠?
아, 그럼요. 원래 뿌리에 더 많은 영양소가 있으니까.
원래, 원래 뿌리까지?
자, 그러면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새싹보리의 맛을 또 제대로 보겠습니다. 새싹보리 요리 나와주세요.
어, 어, 이거 굉장히 놀라운 맛이에요.
왜, 왜, 왜?
오, 빨리, 빨리 드셔보세요.
왜, 왜, 왜?
너무 맛있어. 깜짝 놀랐어요.
약간 식혜인데, 식혜인데 왜 단맛이 안 나는 식혜 같아.
어머.
하긴 보리니까 <laughs> 그러네요.
어, 난 지금 두 개를 손에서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 저 분말 좀 줘보세요.
이게, 이게 구수하니 좋네.
너무 맛있는데요?
예.
이거 이렇게 맛있어서 설수현 씨처럼 더 첨가해서 드셔도 되나요? 뭐 주의사항 없을까요?
이게 막, 그러니까 막, 막, 막 쏟아붓고 있어. 지금 왜 이래, 왜 이래. 저렇게 먹어도 돼요?
네, 우선 이 새싹보리는 뿌리까지 먹을 수 있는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새싹보리를 구입을 하실 때는 이왕이면 원료가 국내산인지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 새싹보리를 분말 형태로 드시게 된다면 물 한 컵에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 분량이 적당하고 어, 최대 하루 십 그램 정도, 그러니까 우리 밥 먹는 숟가락으로 한 스푼 이내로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혹시 특이 체질의 경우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은 양을 드시지 말고 천천히 양을 늘려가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세월의 무게에 무너진 무릎을 살리는 인공관절. 씹는 즐거움을 되찾는 마지막 선택, 인공치아. 국내 수술 일 위, 명안으로 되돌려주는 인공수정체. 바꿔서 백 세까지. 삼 인의 전문의와 알아보는 관절, 치아, 눈 건강법.
면 수술을 좀 최대한 비수술 쪽 치료를 해서 미뤄보시고, 그다음에 그냥 미루지 마시고 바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들은 굉장히 임플란트 수술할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충격적인 내용이 좀 많을 것 같거든요, 영상이요.
아.
그래서 심신이 허약하신 분들은 조금 이제 이게 실질적으로 백내장을 수술하는 건데
뭐야?
아.
조개 인공수정체입니다.
이 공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무릎 튼튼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그러면 안구건조증을 막고 눈 건강을 지키기
뭐야?
네.
위해서 필요한 거죠.
예, 오늘 보시면 이제 세 가지 건강을 챙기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일타 삼피입니다.
바꿔서 백 세까지 관절, 치아, 눈 건강법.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내 몸 사용 설명서에서 공개됩니다.